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조용히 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갈릭입니다. 여러분, 제가 또 오랜만에 페이보릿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오랜만에 돌아온 favorite인 만큼 제가 요즘에 진짜 좋아하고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제품을 많이 가져왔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제품은요, 바로 요 달바 미스트 삼 종입니다. 일단 사용감만 봐도 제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시겠죠? 저는 그 중에서도 이 바디 미스트랑 이 헤어 미스트를 특히나 추천드리고 싶어요. 헤어 미스트는 가장 최근에 시작한 제품이어가지고 사용감이 다른 제품들보다는 덜하지만 제가 요즘에 정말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일단 페이스 미스트는 워낙 유명해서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아실 것 같아요. 피부 특히 푸석푸석한 날이나 메이크업이 조금 더 쫀쫀하게 먹었으면 좋겠다 하는 날 요거를 뿌려줬고요. 그 달바 특유의 향도 굉장히 좋고 쫀쫀해지는 느낌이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바디 미스트는 제가 샤워 후에 스킨케어부터 먼저 하거든요. 그러면 그동안 또 몸이 건조해지니까 이 미스트를 재빨리 샥샥샥샥 뿌려놓고 스킨케어를 합니다. 스킨케어가 끝나면은 이게 뿌려져 있는 상태에서 바디로션을 발랐거든요. 온몸에 광택감이 나고 굉장히 촉촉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 향도 좋아요. 지속력이 강하진 않지만 뿌릴 때 느낌이 진짜 좋고 제가 정말 빨리 썼어요. 그리고 이 헤어 미스트는 제가 머리 감고 드라이하고 나서 마지막 단계에 뿌려주거나 아니면은 외출 전에 이제 착 뿌려주거든요. 왜냐면 이게 퍼퓸 세럼이에요. 그래서 머리를 좀 향기롭게 하고 싶을 때 뿌려주는데 향이 일단 플로럴 계열이어서 제 취향이에요. 제가 여기다가 노트들을 써드릴게요. 또 향이 너무 강하면 싫을 것 같은데 이건 은은해서 좋아요. 딱 샴푸하고 나왔을 때 그 향 있잖아요. 이게 그리고 찾아보니까 기능적인 면도 강조를 했었는데 진짜로 이거 뿌려주고 나면은 머리 만졌을 때 감촉이 정말 부드러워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양껏 뿌려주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분사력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확실히 달라. 엄청 부드러워요. 요 세 개 중에서 이거 저의 최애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요, 바로 쓰리씨이의 아이섀도우 프라이머 핑크 그라운드입니다. 이거는 이미 몇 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서 아마 익숙하실 거예요. 화사한 핑크색이고 저는 특히 애교살에 발라주면 그렇게 좋더라고요. 리퀴드 프라이머 섀도우인 만큼 지속력, 발색력 다 너무 좋고요. 정말 손이 잘 가는 제품이어서 메이크업 할 때는 항상 요거를 썼었어요. 이걸 바르고 나면 쫀쫀한 베이스를 만들어줘가지고 그냥 섀도우만 단독으로 발랐을 때보다 훨씬 섀도우의 발색력, 지속력도 높여줘요. 가격은 싱글 섀도우를 생각하면 조금 비쌀 수도 있어요. 근데 활용도가 워낙 좋아서 추천드립니다. 컬러감도 정말 다양하니까 여러분이 보시고 여러분한테 잘 맞을 것 같은 컬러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추천템은 바로 콜레트 비유부께인데요. 이거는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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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써서 꼭꼭 추천드리고 싶은 색이에요. 제가 콜레트 인스타그램 광고할 때 전 색상을 다 받았었거든요. 립스틱 하나를 이렇게 많이 쓰는 게 정말 드문데 저희 새 제품과 비교해보면은 제가 정말 많이 사용했다는 걸 아시겠죠? 이거는 생얼에 발라도 예쁘고 메이크업 할 때 발라도 예뻐요. 약간 톤 다운된 red brick 컬러고요. 웹사이트 설명 보면은 웜 쿨 가리지 않는 짙은 말린 장미 컬러라고 하는데 정말 딱이에요. 막 튀는 색깔은 아니지만 그래도 딱 포인트가 되는. 그리고 이거는 어떤 베이스 컬러랑 써도 잘 어울리고요. 이런 톤 좋아하시면은 꼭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전 무조건 재구매예요. 아, 물론 이건 제가 산 게 아니지만 다 쓰면은 꼭 다시 살 립스틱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favorite은 바로 요거! 메이로더 헤미러스 핸드 클리닉 소독겔입니다. 요즘 여러분 소독젤 너무 중요하잖아요. 많이들 쓰시고 저도 하나씩 꼭 가지고 다니는데 이거 제가 써본 소독젤 중에 정말 제일 좋았어요. 몇 달 전에 이 제품을 제가 시딩으로 받게 되고 이거를 받고 며칠 뒤에 경주로 여행을 가게 됐거든요. 어, excuse me. <laughs> 그래서 그때 이걸 챙겨갔었는데 정말 하나도 끈적이지 않고 마무리감이 너무 산뜻해요. 그래서 제가 몇 개를 더 구매를 했어요. 작은 것도 구매를 했고 큰 것도 구매를 했는데 저는 그냥 큰 거를 추천드려요. 어차피 무거운 제품도 아니고 자주 쓰는 거니까 그냥 큰 거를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세정제가 끈적거리는 게 정말 아쉬웠는데 이거는 그런 게 없어서 좋더라고요. 산뜻한 손세정제 찾으시는 분한테 꼭 추천드려요. 이건 저의 요즘 must have 아이템이에요. 그 다음 추천은 영화인데요, 여러분. 제가 최근에 재밌게 봤던 영화는 이천십삼 년 작품인 How I Live Now 라는 영화입니다. 갑자기 영국의 핵전쟁이 나서 소년, 소녀가 생이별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렇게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굉장히 드라마틱해 보이는데 현실적이고 일상적인 느낌으로 풀어냈어요. 출연진도 꽤 빵빵해요. 시얼샤 로넌이랑 조지 맥케이랑 어린 톰 홀랜드도 볼 수 있습니다. 조지 맥케이는 제가 예전에 추천드렸던 영화 천구백십칠에 나왔던 주연 배우인데요. 그때 제가 이 배우가 처음에 진짜 못났다고 생각했다라고 말을 했었는데 이 영화에서는 굉장히 훈훈하게 나오더라고요. 제가 영화 소개할 때마다 그 배우의 외모나 멋짐에 대해서 되게 많이 얘기를 하는 편인데 솔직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원작이 있는 작품이고 특이한 점이라면은 이 사랑에 빠지는 두 남녀가 사촌지간이에요. 왜 굳이 이렇게 설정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좀 배제를 하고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시얼샤 로넌이 중이병에 걸린 질풍노도의 청소년으로 나오는데 이제 이 핵전쟁과 이별을 겪으면서 성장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잔잔한 편인데 저는 좋았어요. 그리고 마지막 추천은 책 추천인데요. 바로 정유정 작가님의 종의 기원이라는 책입니다. 후루룩 읽기 쉬워가지고 여러분도 재밌게 읽으실 것 같아요. 정유정 작가님이 악인에 대한 소설을 되게 많이 쓰셨다고 해요. 근데 작가의 말 보니까 이 종의 기원의 주인공인 유진이라는 캐릭터가 작가님이 쓰시고 싶어 했던 악인의 약간 최종 보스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정유정 작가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특히 더 읽어야 되는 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이야기의 전개나 구성이 굉장히 흥미로웠다기보다는 그 이 주인공의 시각이나 심리 변화의 묘사가 굉장히 재밌었어요. 그 변화할 때 약간의 배신감 같은 것도 들고요. 제가 사실은 그 책 그 환자를 조금 더 추천하고 싶었는데 제가 이거는 그 당시에 브이로그에서 너무 강력 추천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읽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거는 공포소설인데 흡입력하고 몰입도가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 그 책의 결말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한 감상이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호거든요. 종의 기원도 그렇고 그 환자도 그렇고 저는 이야기의 흐름이 약간 끝까지 가버리는 거 좋아해요. 적당히 상식적인 선에서 이야기가 수습이 되고 깔끔한 기승전결이 있는 것도 좋지만 뭔가 소설이니만큼 마음껏 약간 극적으로 가는 것도 저는 그만의 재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의미로 종의 기원도 괜찮았습니다. 자, 여러분, 저의 이번 페이보릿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좋아하는 것들로 구성을 했기 때문에 한번 check it out 해주시고요. 오늘 라리가 아주 약간 액세서리처럼 여기 잘 있었네요. 아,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